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타운즈 코인인데요. 자, 우선 타운즈 코인 오늘 십오 시에 빗썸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이 진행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하시는 부분이 있죠. 바로 이 상장 빔. 이 상장 빔을 통해서 높은 수익을 기대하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, 자, 현재 많은 분들이 타운즈 코인 관련해서 문의를 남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얘기를 좀 드리자면 현재 이 타운즈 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왔는데요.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고 직접 사가지고 온 정보인데도 불구하고 저도 힘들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도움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니까 확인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. 저희가 이 차트를 백날 천날 쳐다보면서 투자하는 코인과 관련된 정보를 아무리 찾아봐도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라는 건데요. 자, 현재 타운즈 코인 같은 경우 이 모든 거래가 국내 거래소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이 국내 세력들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라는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결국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건데요. 자, 제가 이렇게 세력 정보를 가지고 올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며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항상 고맙다라며 연락 남겨주고 계십니다. 자, 현재 타운즈 코인 상장빔을 준비하면서 저 역대급 수익을 여러분들께 보여줄 예정인데, 제가 해당 정보를 먼저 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저희 홀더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 마시고 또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해당 정보를 무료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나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선착순 열 분에 한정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해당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칠공 육육사공으로 타운즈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 답변으로서 해당 정보 바로 공유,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나중에 상장빔이 다 나오고 나서 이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라고 연락 주시기보다는 지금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결이 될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해당 자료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세력들이 상승빔을 만드는 시간대와 가격대, 매수 매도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어떠한 흐름으로 최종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도 다 나와 있습니다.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상승빔을 준비하고 있고, 저도 이 자료를 정말 힘들게 구했지만 제 영상 시청해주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들이 목표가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릴 겁니다.
근데 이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바람에 더 이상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한정해서만 제공해드리고 있고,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칠공 육육사공으로 타운즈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상장까지 그리고 이 상장 빔까지 시간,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홀-, 홀더분들 제대로 수익 가져가고 싶으시면 빠르게 연락 남겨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에게 문자 남기는 시간인 오 초에서 십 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정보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